트럼프 당선 이후 전국 증오 범죄가 급격히 증가한 가운데 아시안 대상 증오 범죄를 신고할 수 있는 웹사이트가 오늘 공개됐습니다. 에스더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증오 범죄 또는 hate crime은 어떤 사람의 인종, 성, 종교, 외모 등을 바탕으로 스피치나 행동으로 차별적인 목적을 품은 공격입니다. 인권단체 Southern Poverty Law Center가 대통령 선거 다음 날부터 18일까지 열흘간 진행한 조사 결과 전국적 증오 범죄 신고가 900건에 달했고 많은 사건들은 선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지난 몇 달간 카운티 내 아시안 대상 증오 범죄도 증가한 가운데 Asian Americans Advancing Justice는 오늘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식 며칠 앞두고 아시안 대상 증오 범죄 신고 웹사이트를 공개했습니다.
Anecdotally, we are hearing a lot of stories of people who've experienced threats or attacks. We've seen things in newspapers, and so we're really just trying to document and collect it.
대통령 선거 날 이틀 전 산호세의 한 대만 커뮤니티 센터에서 나치 문양의 낙서가 발견됐고 지난달 부에나팍의 한 한인 교회에서도 빨간색으로 스프레이 페인트된 나치 문양이 신고됐습니다. Asian Americans Advancing Justice는 이 같은 아시안 대상 증오 범죄 사례들은 많지만 아직까지 아시안 피해자들의 목소리가 전해지고 있지 않다며 신고 웹사이트 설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One of our main purposes in launching our website, standagainsthatred.org, is that we feel that there have been a number of attacks and threats directed at members of the Asian American community, but that those incidents are not getting as much media attention.
한편 웹사이트의 신고는 영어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영어가 서툰 아시아계 주민들에게는 현재로서 별 혜택을 주지 못하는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모국어를 사용하는 피해자들은 경찰에 바로 신고하는 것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에스더입니다.